안녕하세요. SW마에스트로 11기 연수생 김종하라고 합니다. 저는 FAST 팀의 팀장과 유니티 컨텐츠 개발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W마에스트로 11기 FAST 팀의 손승우라고 합니다. 저는 팀 내에서 임베디드 기기 제작을 맡고 있습니다.
네, 저는 SW마에스트로 11기 팀 FAST의 허만갑이라고 합니다. 저는 웹서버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는 마비 환자분들을 위해서 상지 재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러한 소프트웨어와 기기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이 프로그램의 수혜를 받아서 뇌졸중이나 여타 마비 질환의 치료에 좀 더 많은 도움을 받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처음에 막연하게 VR을 이용한 어떠한 소프트웨어를 만들고자 생각을 했는데, 기왕이면 좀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VR 소프트웨어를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결정된 것이 이러한 상지재활 서비스 및 기기입니다. 기존에 사용되고 있는 재활치료 방식 같은 경우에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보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기존의 방식대로라면 단순한 반복 운동을 하는데 이것을 치료사가 관찰하고 그것을 기록으로 남기지만 정말로 환자가 얼마나 나아졌는지 데이터를 얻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저희와 같이 객관적인 데이터를 임베디드 기기와 같은 형태로 측정할 수 있다는 것은 기존의 재활치료 방식과 확연히 대비되는 강점입니다.
구현 논문을 작성할 계획입니다. 이제 구현 논문을 작성한 뒤에는 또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서울대학교에 있는 서울대학교 재활의학과의 서한길 교수님이라는 분과 이제 향후에 기회가 된다면은 프로젝트 작업도 함께 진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구현 개발 그런 작업을 가장 많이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처음 기획 단계에서부터 저희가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됨에 따라 이 프로젝트가 얼마나 사업성이 있을지, 또 시장에서의 얼마나 큰 효과를 가져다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큰 노력을 기울이고, 또 향후 평가나 이제 멘토님들도 그런 부분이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셔서 이제 단순히 개발뿐만 아니라 그런 사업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신경을 써야 했다는 점이 가장 생각과는 다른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소마 과정을 통해서 다양한 분야를 접해볼 수 있었다라는 것이 가장 유익했는데요. 저희 팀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VR 컨텐츠 개발, 그리고 embedded 기기 개발, 웹서버 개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저는 웹서버 개발을 맡았지만은 VR 컨텐츠 개발을 어떻게 하는지와 또 embedded 기기를 만들려면은 어떤 과정을 거치고 어떤 툴을 사용하는지 같은 것도 이제 알 수가 있어서 그런 점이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그 소마 과정을 시작할 때 이제 자기가 어떤 역할을 맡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할 때 일단 자기가 기존에 해보고 싶었던 기술이 있다면은 일단 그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제 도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팀에서 자기가 어떤 역할을 맡을지를 생각을 할 때 뭐 자기가 잘하는 분야가 아니라 자기가 잘 못하는 분야를 선택하는 것도 이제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